이 새벽 우리에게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음이라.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 되신 말씀이라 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깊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 하면 우리는 우리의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문화, 이 땅에서의 어떤 결혼식에 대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말씀이 쓰여질 때에는 예수님 시대 때의 결혼식에 대한 것들에 대한 개념으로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그 당시의 개념은 뭐냐면 약혼식이 있어요. 약혼식. 먼저 약혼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언제부터 부부의 그런 권리와 의무를 갖고 있냐라고 한다면 바로 약혼식이 행해지면 그때부터 부부와 같은 권리와 의무를 갖게 돼요. 그리고 결혼식 때 날에는 어떻게 되냐면 신부의 집에 가서 결혼식을 하고 그 다음에 신랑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의 풍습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요걸 요, 요런 문화적인 풍습을 가지고 그럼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휴거라고 생각한다면 문제점이 생기겠죠. 뭐죠? 그러면 약혼은 언제 했느냐 라고 할 때에 예수님을 지금 이 땅에서 올라가서 처음 만나게 되는데, 그러면 그게 결혼식이라고 한다면 약혼식은 언제 한 거예요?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또 이 모습 안에서 결혼식 때에 신부의 집에 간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 예수님께 하늘에서 만나가지고 이 땅에서 내려오는 것이 신부의 집에 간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그 곧바로 신랑의 집을 가는 것은 어디입니까? 이 땅에 신랑의 집 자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결혼식을 휴거라고 보는 것들은 애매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천년왕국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약혼식은 언제죠? 바로 이 땅에서 하늘나라에서 왔던 영과 그리고 이 살아있던 사람들이 부활체가 되어가지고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가 뭐죠? 그때가 바로 이 약혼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왕으로 영접한다는 개념에서는 영접이라는 개념이지만 결혼식의 개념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만나는 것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공중에서 만나는 것이 약혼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집이 어디죠? 바로 이 땅에서의 천년왕국이기 때문에 이 말씀, 그러니까 어, 지난 시간도 봤지만 이 말씀 모든 것들, 문화적인 것들, 그리고 문맥적인 것들, 그리고 상황적인 모든 것들을 봤을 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바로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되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지금 상황은 아마게돈, 예수님이 이 땅에서 재림하시고 아마게돈 전쟁이 일어나고 적그리스도가 망, 패배하고 적그리스도가 화가 나가지고 큰 성 바벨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사탄 원수마귀들이 만들었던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는 그때 이후예요. 근데 그 상황 이후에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 남아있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토벌한 이후인지 토벌한 이전인지에 대한 것들은 명확하진 않지만 그 상황 안에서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 이제 구 절 하나하나 보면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이제 결혼식 날짜가 거의 다 왔어요. 임박했어요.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떻게 준비했죠? 부활의 모습으로, 부활체의 모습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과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그의 아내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렇죠? 팔 절에 보면 그때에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우리말로 하면 웨딩드레스를 입도록 허락했으니, 웨딩드레스를 지금 입을 때가 보는 거죠. 결혼식 바로 직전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러니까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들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성도들의 올바른 삶이다. 요거는 마지막 결론에서 자세하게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맞죠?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과 결혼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 결혼식은 우리에게 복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구원에 참여하는 것이고 영원토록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누리고 심판을 건너뛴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일까요? 그러면서 뭐라고 되냐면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다. 그러니까 이 일들, 좁게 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행하는 그 결혼식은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다. 앞으로 실제로 일어날 하나님의 말씀이자 예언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안에서 사도 요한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하게 돼요. 뭐냐면 천사에게 경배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여기서 그는 뭐냐면 지금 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천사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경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천사는 당연히 자기에게 경배하는 것들을 못하게 막겠죠. 왜냐하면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그러니까 천사도 종이고 우리도 그 당시에는 종이기 때문에 종이 종에게 이 경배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러니까 나에게, 그러니까 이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그 얘기를 듣는 내용 자체가 너무나도 대단한 내용이고 그 분위기 자체가 너무나도 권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도 요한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앞에 놓여져 있는 천사를 경배하려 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되죠? 천사가 아니다, 나도 너와 똑같이 예수를 증언하는 종에 불과하기 때문에 나에게 이러지 말고 예배는, 찬양은, 경배는 오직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라고 하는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뭐죠? 예수를 증거하는 것은, 예수에 대한 증언은 뭐라고요? 예언의 영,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저와 예수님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저희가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증거하는 그 모든 일들은 뭐라고요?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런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뭘 얘기하고 있는 건지 실제적으로 이렇게 권위 있게 천사가 말할 수 있는 것, 사도 요한이 천사를 보면서 이렇게 권위 있게 느껴지는 것은 뭐죠? 결국 성령을 통해서 이 일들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 이 천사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가 지금 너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결국 너나 나나 마찬가지로 예수를 증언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너는, 너도 예수를 증언하는 사람이고 나도 예수를 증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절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말씀을 얘기하면서 오직 경배는, 오직 예배는, 오직 찬양은 하나님께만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결혼할 수 있는 기준, 그리고 웨딩드레스를 입는 기준을 뭐라고 아까 얘기했죠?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얘기를 들으면 우리는 계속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런 얘기를 항상 해요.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야 된다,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정결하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면 꼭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것은 율법의 행위라고 얘기를 해요. 율법의 행위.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로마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얘기하면서 정결하게 살아야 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면 왜 율법의 행위를 행해야 되냐라는 얘기를 항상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성경을 진짜 모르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정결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은 결국 우리가 무언가 율법적으로 행해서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있는 모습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내 안에 죄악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해서 내가 전과자예요. 내가 전과자고 내가 여전히 많은 사람을 죽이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데 가가지고 선한 일을 하고 어디 가가지고 예배한다고 그 사람이 온전히 거룩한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과를 가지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악하고 죄를 짓고 사람들을 죽이는 모습 안에서 어떻게 하는 일을 벌어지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내 전과의 기록을 다 없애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전과의 기록을 다 없애는 것이고, 근데 문제는 뭐죠? 내가 전과가 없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죄악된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는 모습이 남아있잖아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죠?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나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갱생해버리고, 그리고 그래도 내가 죄를 질 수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그런 죄를 짓지 못하도록 나를 계속해서 컨트롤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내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고 정결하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 이게 뭐라고요? 그게 성도의 올, 올, 옳은 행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르게 삽니다, 내가 정결하게 삽니다, 거룩하게 삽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왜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냐라고 하는 것들은 성경 말씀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았으면 끝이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살아라고 하는 거예요. 죄를 지어도 상관없고 악을 행해도 상관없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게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를 나의 이 전과를 다 없애고 성령님이 나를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만들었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계속 죄를 짓지 않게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똑같이 죄를 짓고 똑같이 악을 행한다는 건 뭐죠? 거듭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렇게 옳은 행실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은 예수님과 결혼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한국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도 예수님을 구원받지 않아도 이 땅에서 당신은 천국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얼마나 선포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해석하지 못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이 어떤 의미인지, 성령님이 이 땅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알리지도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종교적인 삶, 그래 거룩하게 살면 된다, 그냥 너가 이제까지 했던 것처럼 교회 와가지고 전도하고 헌금 잘하고 그 다음에 예배 잘하고 봉사 헌신하면 천국 간다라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율법의 행위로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잘못된 가르침을 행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나의 의로 내가 무언가 하는 걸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나의 전과를 없애고 성령님이 나를 새롭게 만들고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내가 실제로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는 것이다 라는 것들만 깨닫게 된다 할지라도 한국 교회는, 그리고 교회는 이 땅에서 힘을 얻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이 땅을 살아가며 내가 신부로서 준비되고 있는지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의 결혼 예식을 통해서 혼인잔치를 통해서 하나님, 이 혼인잔치는 휴거가 아니라 또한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것들을 또다시 한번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거룩한 이 결혼식을 준비하는 하나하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갈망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결혼하는 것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들을 정말로 사모하고 있습니까? 저희는 정말로 마라나타 주님을 내 중심으로 지금 기도하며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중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여전히 이 땅을 내 마음속에 품고 나의 모든 행실과 나의 모든 신앙생활의 목적이 이 땅이라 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말로는 찾겠지만 내 중심으로는 찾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 중심과 내 마음과 내 생각들과 가치관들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그 모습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중심과 마음도 정말로 주님을 간절히 찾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는 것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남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통하여 거듭남과 성화하는 그 모습이 실제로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옳은 행실이 정말로 구원받을 수 있는 자의 증거이가 표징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런 모습으로 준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잘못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의 옳은 행실을 율법의 행위로 이야기하며 하나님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 편한 모습으로 죄를 지어도 하나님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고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선포하는 그 잘못된 이단과도 같은 그 잘못된 선포가 이제 한국교회에서 멈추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의 전과를 다 없애버리고 또 성령님이 나를 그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계속해서 나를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한다면, 진정으로 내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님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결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습의 삶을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모습이 나의 모습인지를 돌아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주관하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치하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지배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는 사람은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는 과연 이 땅에서 빛인지 우리는 과연 이 땅에서 소금인지를 돌아볼 수 있는 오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믿는 자는 능력을 행하고 믿는 자는 이 땅에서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이 보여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